안녕하세요. 언제나 좋은 집을 소개시켜드리는 윤택한집 호아줌마 인사드립니다. 오늘 윤택한 집에서 나와 있는 이곳은요, 경기도 용인시 처인구 고림동에 나와 있는데요. 110세대 정말 어마어마한 대단지로 조성될 전원주택 단지입니다. 위치가 정말 상당히 좋은데요. 용인 IC와는 3km 거리에 있고요. 초중고가 다 도보권입니다. 하물며 고진역도 1km 거리에 있으니까 천천히 도보 삼아, 그러니까 산보 삼아서 걸으시면 도보가 가능하게 에버라인 전철역도 이용하실 수 있는 위치이고요. 마트라든지 병원 전부 다 도보 가능한 거리에 있어요. 더더구나 제반 사항도 너무 좋은 게 도시가스 인입되어 있고요. 상수도 인입되어 있습니다. 정화조는 개별 정화조를 사용하시는데 2년 뒤에는 오폐수 직관 무상으로 연결될 수 있다고 하니까 그 점은 참고해 주시고요. 우리가 6억대에서 7억대 집을 찾기가 정말 힘듭니다. 제일 많이 찾으시는 분양가인데 너무나도 또 고맙게도 여기가 6억에서 7억대 분양가를 가지고 있고요. 타입도 여러 가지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오늘 구경하는 집 같은 경우 대지 면적이 92평이고요. 1층에서 3층 사용하시는 실사용수가 51평입니다. 분양가 6억 초반대고요. 다락방 없이 온전한 방이 4개나 있는데 그 방 크기가 마음에 듭니다. 꼭 구경 오셔야 될 용인의 전원주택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